네, 안녕하세요. 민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소한이벵을 하려고 하는데요. 먼저 이 민키라고 인증된 스티커 봉투 여기다가 제가 담아서 드릴 거예요. 먼저 상품은 wrapping지 한 장, 요거랑 똑같네요. 그 다음 이거는 제가 포장한 건데 이거는 그 컬러 클레이 노란색 점토고 이거는 실리콘 점토 검은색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우편 엽서 스티커 한 개, 그 다음 진짜 껌 두 개, 그리고 껌 스티커 두 개가 아니라 네 개, 이렇게 네 개. 자, 그 다음 과자 비스켓, 비스켓 한 개, 화장품 샘플 두 개, 그 다음 굿즈와 인스들, 그리고 이건 진짜 씨앗이 들어있는 연필. 이거 심, 심으면 진짜 꽃이 된대요. 연필 한 자루. 네, 이렇게 직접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수제 kinetic sand인데 그 kinetic sand가 아니라 그냥 제 나름대로 그렇게 이렇게 지었는데 어, 그 kinetic sand처럼 그렇게 흘러내리진 않아요. 그냥 제가 뽀송이 점토로 제가 그냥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모래예요. 이것도 넣어드릴게요. 네, 그리고 이건 네임카드인데 인피니트고요. 어, 이렇게 세 장이 있는데 이거 제가 선물 받은 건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뒤에다가 넣어드릴게요. 네, 소소한이벵인데 되게 꽉 차 있어요. 네, 그리고 고무찰흙 연두색과 이거는 비원에이포 그 메모장인데 이렇게 빨, 핑크색, 주황색, 노란색, 파란색으로 다 다른 모양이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것도 넣어드릴게요. 네, 이거는 쓰던 연필인데 이렇게 앞뒤로 깎았거든요. 이것도 그냥 넣어드릴게요. 안 찔리시게 주, 주의하세요. 다 이렇게 많은 물품들이 들어갔는데 소소한이벵이 좀 아닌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인증까지 했으니까 꼭 보내드릴 거고, 어, 이거 양식은 좋아요를 누른 다음 구독을 해주세요. 그 다음 댓글에 어, 하고 싶은 말이나 악플만 아니면 되고요. 하고 싶은 말 막 그런 거 써주시면 제가 그 중에서 추첨해서 이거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. 네, 그리고 구현재님 이거 꼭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어, 제가 꼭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럼 진짜 안녕.